조금 보세요. 아까 그거 있었잖아요. 아까 뭐 미세먼지 사이즈 나오는 거. 뭐 몇 번이었죠? 몇 쪽이었죠? 몇 쪽? 18쪽에 54번. 요거요. 제가 정오표에 따로 올려드렸을걸요? 요번에 나온 거 말고 정오표에 올려드린 거 보면은 이게 훈연이 0.001에서 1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 그러니까 그 전에가 0.03에서 0.3이었고 이게 이제 그 전 거고, 그 다음에 다시 재정의한 게 0.001에서 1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딱 정확하게 찍었으니까 맞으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런 거 여러분 다 알고 있겠지만 제가 아까 군집도 CO2 몇 퍼센트 다시 한번 물어봅시다. 0.01? 0.1. 계속 또 지금 또 0.01이래. 0.1. 왜 이렇게 헷갈리게 해요? 1000ppm 0.1. 그래서 내가 마지막에도 계속해서 물어봤는데 계속 0.01에서 진짜 <laughs> 그러고 그랬는데 그런 걸로 헷갈리시면 절대로 안 돼. 자, 그 다음에 우리 계속해서 봅시다. 거기 유인물 잠깐 보실래요? HACCP 대상 물질. 혹시라도 여기 HACCP 대상 물질 나올까 그냥 겁도 나긴 하다. 근데 하여튼 쭉 보시면 아, 이런 것들이 HACCP 대상 물질이구나. 그런데 혹시 이건 아세요? 레토르트 식품이라고 아세요? 혹시? 이게 뭐예요? 응? 즉석식품. 그러니까 3분 카레 같은 거. 우리 뜨거운 물 그냥 집어넣고 퐁당해서 먹는 걸 레토르트 식품이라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HACCP의 대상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2번 보겠습니다. 이제 원래 문제로 들어가셔서. 자, HACCP에 대한 가장 올바르게 설명한 것은 나와 있거든요. 자, HACCP은 제발 역량을 증가시키는 이런 건 아니야. 그냥 유해 요소를 찾아내서 이거를 중점 관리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역량이라는 말이 들어가면 조금 좀 아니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럼 2번 뭐 질병과 유병률 이런 것도 아니고요. 제일 합당한 게 3번이죠. 위해 요소를 기술적으로 관리하기 위함이다. 그래서 답은 3번이고, 자, 3번 보세요. HACCP을 실시하는 이유가 아닌 거, 예, 영양학적 뭐 이런 건 아니라는 거죠. 답은 3번이고, 그 다음에 HACCP의 7원칙 제가 꼭 외우시라고 했는데, 그죠? 7원칙 제일 처음 뭐예요? 위해 요소를 분석해야 되겠죠. 그리고 나면 두 번째, 여긴 없어요. 중요 관리점을 결정합니다. 그러니까 CCP를 결정하는 거지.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허용 한계치를 기준을 설정하는 거죠. 그러니까 5번이 세 번째 단계죠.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모니터링 합니다. 모니터링. 그 다음에 다섯 번째가 이제 개선 조치 방법. 개선 조치 어떻게 할 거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검증 절차 방법을 설정하고, 일곱 번째가 기록을 하는 거죠. 이제 그러니까 1번 검증과 기록이 이제 7번이라고 일곱 번째 단계라고 보시면 되고, 여기에 포함 안 되는 거는 3번입니다. 우수 제조 기준은 포함이 안 되죠.
자, 5번도 똑같은 문제가 나와서 일단 답은 2번입니다. 그 다음에 6번도 비슷한 문제가 나와서 답은 2번이고. 그러니까 이게 똑같은 문제를 또 쓴 게 아니라 그런 게 다른 지방에서 또 나왔다는 거. 그러니까 이쪽의 문제가 중요하구나 생각하시라고요. 자, 7번 보시면 해썹의 중점관리에 대한 실행 과정에서 위생관리의 선행 요건이 아닌 것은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일단 식품영양의 물리화학적 검사의 실시. 2번은 확실히 맞죠? GMP 하에 소비 선행돼야 된다. 그러니까 2번은 맞아. 표준 위생 관리 방법, 표준적 제조 공정 및 절차 이행, 이런 것들은 그냥 감으로 잡으셔야 될 것 같은데. 자, 선행 요건이 아닌 거 뭘까요? 1번이 역량이랑은 좀 거리가 멀다 그랬잖아. 근데 식품 위생관리, 식품 표준적인 제조 공정 이런 거 맞거든요. 중점 관리하는 거. 답은 1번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8번입니다. 이것도 쭉 읽어보시면 각 가정의 위해 요소를 확인 평가해서 중점적으로 관리하는 거니까 해썹. 답은 2번이고요. 자, 9번입니다. 요거는 유인물부터 잠깐 먼저 할게요. 이거는 식품위생법에 나와 있는 거예요. 자, 식품위생법의 용어 부분에 이제 이렇게 용어가 되어 있습니다.